아, 예를 들면은 말 바꾸기의 대가인데요.
네.
그 세월호가 사건이 나고 나서 얼마 있다가 판교 환풍구 붕괴 사고라는 게 일어납니다.
네. 네.
그래서 스물여섯 명이 이제 사상자가 났는데 제가 부지사로 들어가서 유족들하고 협의를 해서 다 이제 마무리를 하고 월요일 날 아침 아홉 시에 기자회견을 하게 되는데 제가 일 분을 얘기하고 생방송이니까 십 분밖에 주어지지 않는데 나머지 시간은 유족 대표가 합의문에 대해서 십이 개 항의 합의문에 대해서 발표를 하도록 돼 있었습니다. 근데 이재명 후보가 와서 시장이죠 당시에 아, 자기가 꼭 일 분만 텔레비 나가게 해달라고 해서 제가 이제 양보를 합니다. 제가 안 나갈 테니까 시장님이 나가서 그러면 일 분 하시고 내용 발표는 이 유족 대표가 하는 걸로 하라. 이렇게 했더니 아, 너무 감사하다고 저한테 구십 도로 절을 하면서 손을 잡고 막 난리를 치더라고요.
네.
그 막 지금 생방송이 딱 시작이 됐는데 아침 아홉 시에
네.
일 분만 하기로 했는데 십 분을 다 채-, 본인이 다 채우는 거예요.
아.
야, 그리고 끝나고 이제 생방송이니까 제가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. 멱-, 멱살을 잡고 내려올 수도 없고 끝나고 나서 이제 구석으로 데리고 가서 아니 일 분 하고 유족 대표가 하기로 했는데 어떻게 그렇게 말을 바꿀 수가 있냐 이랬더니 씩 웃으면서 부지사님은 정치를 너무 모르셔 이러고 딱 가는 겁니다. 음. 세상에 제가 야, 이 세상에 이런, 어, 이 무슨 공직자라고 하기는 너무 말도 안 되는, 그 한마디로 말해서 양아치죠.
아야.
예.